암행어사 박문수가 영남지방으로 내려갔다. 때마침 농사철이었는데 들판길을 걸어가는 동안 점심때가 되어서 한 논두렁에 앉아 농부들과 함께 점심 한 끼를 얻어먹기로 했다. 그런데 아래위 다른 논에서는 이미 부인들이 점심밥을 이고 나와 먹고 있는데 박문수와 함께 앉아있는 이 논의 주인집에서는 웬일인지 점심밥을 가지고 오지 않아 모두들 배고파하면서 기다리고 있었다. 그 참 이상하다. 우리 집사람이 이렇게 늦게까지 점심밥을 가지고 나오지 않은 때가 없었는데 혹시 무슨 일이 생긴 거나 아닌가? 논의 주인은 일꾼들이 논두렁에 앉아 배고파하면서 투덜거리는 소리를 듣고 민망한 듯 이렇게 걱정했다. 한참 시간이 경과되어 다른 논에서는 이미 점심 식사를 끝내고 다시 논으로 들어가서 일을 시작하는데 그때서야 주인의 아내는 온몸에 땀이 범벅이 된 채 점심밥을 이고 나왔다. 주인은 부인에게 점심밥을 늦게 내온 것에 대해 추궁하며 꾸짖었고 일꾼들도 불평하는 소리가 높았다. 주인 아내는 아무 말 없이 가지고 나온 점심밥을 퍼서 나누고는 점심이 늦어 매우 죄송합니다. 그러나 이제부터 제 이야기를 좀 들어보십시오. 점심이 늦은 데 대해 충분히 이해가 가실 겁니다. 라고 말하고 웃으면서 다음과 같은 이야기를 했다. 내 딴에는 늦지 않으려고 바쁘게 여러 가지 반찬을 준비해 놓고 솥에다 밥을 안친 다음 안방에 보관되어 있는 그릇들을 가지러 갔는데 마루에 올라서서 보니 안방문이 굳게 닫혀 있고 방안이 조용하여 이상한 예감이 들었습니다. 주인 아내는 점심을 함께 먹고 있는 박문수 어사를 힐끗 쳐다보고는 이야기를 계속했다. 그래서 가만히 살피니 팔십 세 가까운 시부모 내외분이 마침 문을 닫고 안에서 잠자리를 하고 있는데 대낮인데도 바야흐로 기분이 상기되어 한창 몽롱하게 꿈속을 헤매는 듯했습니다. 제법 시어머니의 신음소리도 들리고 시아버지의 힘쓰는 소리와 함께 좋아하는 탄성도 들렸습니다. 그래서 행사가 끝나기를 기다리다가 생각하니 우리 젊은이들도 그 작업을 하고 나면 한동안 힘이 빠지고 나른해지는데 팔십 노인이 저러고서 얼마나 피곤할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야기를 듣고 있던 일꾼들이 그제야 모두 한바탕 웃음을 터뜨렸다. 모두들 웃지 마시고 제 설명을 끝까지 들으십시오. 그래서 저는 급히 마루에서 내려와 닭 한 마리를 잡아 보신해 드려야겠다고 마음먹고 뜰에 놀고 있는 닭을 잡는데 알랐는 씨암탉만 쉽게 잡히고 수탉은 잡히지 않아 쫓아다니다가 그만 시간이 많이 지체되고 말았습니다.
신랑이 끝에 기어이 수탉을 잡아 시부모님께 닭곰탕을 해올린 다음 점심밥을 챙겨 나오다 보니 부득이 이렇게 늦어진 것입니다. 이 효심을 생각해 모두들 용서해 주시기 바랍니다. 얘기를 다 들은 농부들은 한숨을 내쉬면서 노인들의 정력에 크게 감탄했다. 일꾼들은 배고파 지쳐서 투덜대던 불평들은 모두 멈추고 다음과 같이 말했다. 부인이야말로 정말 효부입니다. 우리들이 나라에 호소하여 효부 표창을 받도록 해야겠습니다. 하고 칭찬했다. 이때 가만히 이야기를 듣고만 있던 박문수 어사가 입을 열었다. 여러분, 내 보잘것없는 선비로 비록 힘은 없지만 반드시 임금님의 표창을 받을 수 있게 노력하겠습니다. 좋은 결과를 기다려주십시오. 점심 잘 먹었습니다. 잘들 계십시오. 박문수 어사는 영남 지방 순행을 마치고 서울로 돌아와 이 부인에 관한 일을 임금께 자세히 아뢰니 임금도 크게 칭찬한 후에 이 부인에게 효부 정문을 내리도록 명령했다. 그리고 또 많은 돈과 곡식을 상으로 내려주었다고 한다. 뒤에 알아보니 이 일이 사실인지 아무도 아는 사람이 없었다. 진복은 재상의 측실몸에서 난 딸이다. 어미가 자식을 사랑하여 안고 있는 것을 본 재상은 그 모녀를 가엾게 여겨 무당과 판수에게 점을 치니 그 가운데 어떤 자가 말하였다. 부모가 그 아이를 사랑해 길러서는 안 됩니다. 다른 사람에게 주어 별도의 집에서 딸 삼아 기르도록 하십시오. 그때 장안 직조리에 늙은 할미가 살고 있었는데 그 집안이 이룩한 재산이 무척 많았지만 자식이 없었다. 그 할미는 생신이나 명절이 되면 항상 처음 나온 산물을 갖추어 측실을 대접하였고 자못 정성스럽게 왕래하였다. 측실은 그녀에게 무당과 판수가 했던 말을 다 말해주고 자기의 딸을 할미의 집으로 피하여 살게 하고 싶다는 의향을 밝혔다. 그러자 할미는 혼연하게 그렇게 하자고 허락하는 데다가 더욱이 그 딸을 양자로 삼아 집안 재산을 모두 물려주고 싶다고 말하므로 측실은 마음속으로 무척 기뻐하였다. 그래서 굳은 약속을 하고 딸을 할미에게 넘겨주었다. 십육 세가 되자 진복의 모습이 더욱 아름다웠으므로 할미는 마치 자기가 낳은 딸처럼 사랑하였다. 할미의 집안에는 친척들이 많았다. 그들은 모두 할미에게 자녀가 없고 또 재산이 많았기 때문에 자신들의 자녀로 후사를 삼아주기를 희망했다. 그런데 할미가 친척을 후사로 택하지 않고 권세를 좇아 다른 성씨의 딸을 후사로 삼은 것에 분노하였다.
그래서 백방으로 관계를 깨뜨릴 계책을 생각해보니 달콤한 말로는 이미 할미의 허락을 받을 수 없으므로 진복을 교란시켜서 할미가 미워하게끔 할 계책을 세웠다. 하루는 친척 중에서 언변이 좋은 자가 진복에게 조용히 말했다. 접대 나이 젊은 문관이 있었는데 지금은 승정원 주서가 되었네. 낭자의 집문 앞을 지나다가 낭자가 문에 기대 서 있는 것을 보고 머뭇거리고 떠나지를 못하며 이 집에 있는 이는 네 집 딸인가? 진정 절대미인이로다. 천금을 들여서라도 그녀를 첩으로 삼고 싶으니 만약 허락한다면 급히 날을 정해 말과 노복을 보내어 맞이하겠다라고 말했네. 그런데 할미는 본래 재물을 탐함으로 신랑의 좋고 나쁨은 가리지 않고 낭자를 장사꾼의 아들과 혼인시키려고 하네. 낭자는 본디 재상집의 딸인데 어찌 장사하는 사람을 배필로 삼겠는가? 낭자도 이제 다 자랐으니 위당 빨리 계책을 세우도록 하게. 이 말을 들은 낭자는 몹시 부끄러워 대답할 수 없었지만 말솜씨 좋은 사람이 여러 날 왕복하며 유혹하니 자기도 모르게 마음이 동하지 않을 수 없었다. 또 마음속으로는 자신의 모친이 문관의 측실이 되어 부귀 누리는 것을 부러워하고 있었기 때문에 마침내 언변 좋은 자의 말을 믿었다. 조금 있으니 주서가 보내는 노복과 말이 이미 와 밖에서 기다리고 있었다. 진복은 새로 화장을 한 뒤 아름다운 옷으로 갈아입고 저녁을 틈타 밖에 나가 말에 가볍게 올라탔다. 고불고불한 거리를 몇 굽이 지나서 사통팔달의 거리로 나가 어느 한 곳에 이르니 높은 문이 활짝 열려 있었다. 널판장 앞에서 말을 내리니 언변 좋은 자가 그녀를 이끌고 큰 뜰 안으로 들어갔는데 그곳에는 좋은 집과 큰 연못이 있었다. 푸른 연꽃이 붉은 난간을 빙 둘러 피어 있었으나 텅 비어 인적이라곤 없었으며 집안에는 병풍이 빙 둘러져 있었다. 언변 좋은 자가 그녀를 이끌어 병풍 안에 앉혔다. 조금 있으니 긴 수염을 덥수룩하게 기르고 베옷에 맨발 차림한 사람이 들어와 진복을 껴안고서 마음껏 못된 짓을 하고 실컷 재미를 본 뒤 그녀를 버려둔 채 달아나 버렸다. 단 한 사람의 시중꾼도 없었으며 언변 좋은 자를 불러도 그 또한 간 곳이 없었다. 진복은 규방의 처자로 귀하게 성장하여 뜰을 나서 본 적이 없었으니 장안의 천갈래 만갈래 지나온 저각거리 길을 어찌 알 수 있으리요. 누구에게 물어보려 해도 사람이 없었으며 돌아가려 해도 길을 알 수 없어 길가에서 방황하며 울 뿐이었다. 하늘이 밝아오자 이웃집 사람에게 물었다. 이 집이 누구의 집입니까? 사헌부요. 사헌부에 수염 긴 사람이 있느냐고 묻자 그는 바로 사헌부에 먹자 아전이라는 것이었다. 마침내 집을 찾아 돌아왔으나 때는 이미 한낮이었다.
할미 집에서는 크게 놀라 말하였다. 내가 우리 재상 상국나으리 댁에 할 말이 없게 되었다. 이미 음부로 낙인을 찍어 소문을 내고 있는 자들 때문에 재상집에서도 곧 알게 되었다. 그 후 재상집에서 그 일을 듣고는 진복을 딸로 여기지 않고 쫓아버려 할미 집에서 하는 대로 맡겼다. 진복은 이미 자신의 몸을 더럽혔으니 부모에게 받아들여지지 않을 것을 스스로 깨닫고 있었다. 진복에게는 여자 동생이 있었는데 무장에게 시집을 갔다. 재상집에서는 손님을 접대하는 모임이 있을 때마다 매번 동생은 참석하도록 허락하였지만 진복은 배척하여 그 자리에 함께 끼지 못하도록 하였으므로 감히 마루에 올라가 부녀자들과 가까이 할 수 없었다. 진복은 끝내 짝도 얻지 못하고 결국 천하고 가난하게 살다 죽었다. 사람의 시기심과 사특한 마음이 다른 사람을 이같이 헤아릴 수 없는 곳에 빠뜨릴 수 있으니 이를 두려워하지 않을 수 없다. 한양에 해학을 잘하는 사람이 있었다. 이 사람은 오이를 삶아 반찬으로 잘 해먹어서 삶은 오이처럼 물렁물렁한 것이란 뜻으로 오물음이라 이름 짓고 한자로는 음만 따서 오물음이라고 적었다. 이때 왕족 중의 한 사람이 큰 부자였는데 인색하기로 인근에 소문이 나 있었다. 이 부자는 아들 네 명을 두었지만 아들에게는 한 푼도 물려주지 않고 모든 재물은 혼자 움켜쥐고 있었다. 오물음이 해학을 잘한다는 얘기를 들은 이 부자는 어느 날 오물음을 불러서 좋은 이야기를 들려달라고 했다. 그래서 오물음은 다음과 같은 이야기를 꾸며 들려주었다. 장안에 이동지라는 유명한 부자가 있었는데 이 사람은 매우 인색했다. 이 사람은 불철주야 일을 해 자수성가한 사람으로 부자가 된 후에도 성품이 인색하여 누구에게 동전 한 푼 보태주는 일이 없었고 아들들에게도 재산을 물려주지 않았다. 그런데 이 사람이 늙어 죽을 때가 다 되어 생각해보니 그 많은 재산을 한 푼도 저승으로 가지고 갈 수 없음을 깨달았다. 그래서 자식들을 불러 유언하기를 내가 죽거든 관 양쪽에 구멍을 뚫어 내 두 손이 각각 관 밖으로 나오게 하라. 그렇게 해서 내가 이렇게 부자이지만 죽을 때 아무것도 손에 쥐고 가는 것 없이 빈손으로 간다는 사실을 세상 사람들에게 보여주어 모두 잘 깨닫게 하라. 하고는 얼마 후에 눈을 감았다.
부친이 숨을 거두니 자식들은 부친의 유언에 따라 상여의 양옆 휘장을 걷고 관에서 두 손이 각각 밖으로 덜렁덜렁 나와 있게 하여 사람들이 그 빈손을 볼 수 있도록 했다. 세상 사람들이 이 모습을 보고 모두 이동지의 유언에 큰 뜻이 담겨 있음을 알고 머리를 끄덕였다. 오물음의 이 이야기를 들은 부자는 자신도 크게 깨닫고 벌떡 일어나 앉으면서 아들들을 불렀다. 오늘부터 내 모든 재산을 너희들에게 골고루 나누어 물려줄 테니 붓과 종이를 가지고 와서 각각 받아 적어라. 이렇게 말하고 모든 재산을 골고루 분배했다. 이후 자신은 산속에 정자 하나를 짓고 거문고로 세월을 보내면서 편안하게 여생을 마쳤다. 평산 사람인 우하영은 가난한 집안에서 자랐다. 무과에 합격하여 위주 지역의 군관이 되었다. 한편 관아에서 물 깃는 일을 하는 합정이라는 천민 여인이 있었다. 합정은 살림을 야무지게 할 줄 알아서 우하영도 안심하고 모든 일을 맡길 수 있었고 우하영과 사귀다가 함께 살게 되었다. 하루는 합정이 우하영에게 물었다. 선달님께서 저를 첩으로 삼았는데 앞으로 어떻게 먹고 살 생각입니까? 내 집안은 원래 가난하오. 나 또한 이렇게 먼 곳까지 와서 일할 만큼 손에 쥔 게 없소. 당신과 함께 사는 게 소원이지만 더러운 옷을 빨고 헤어진 옷을 입기만 할 거요. 당신에겐 하나도 도움될 게 없소. 저도 이미 알고 있습니다. 선달님께 몸을 허락하고 첩이 된 이상 먹고 사는 건 제가 해결할 테니 염려 마십시오. 이후로 합정은 바느질과 길쌈을 부지런히 하며 옷과 음식을 부족함 없이 댔다. 그러다 우하영의 임기가 끝나 한양으로 돌아갈 무렵이 되었다. 선달님, 한양에 가면 벼슬을 구할 수 있습니까? 나는 빈손이고 한양에 아는 벗도 없을 뿐더러 먹을 양식도 없으니 한양에서 계속 머물 수 없을 것 같소. 고향으로 내려가 선산 아래서 살다가 늙어 죽을 생각이요. 제가 선달님을 봤을 땐 아무리 급해도 서두르지 않으니 분명 병마절도사나 수군절도사에 오를 겁니다. 제가 여러 해 동안 모은 육칠백 냥이 있으니 이 돈으로 노자도 쓰고 한양으로 가서 일을 구하세요. 그렇게 십 년 정도 열심히 하면 분명 벼슬을 구할 겁니다. 저는 천민이라 선달님과 함께할 수 없으니 다른 곳에 위탁했다가 선달님이 좋은 곳에 오르시면 즉시 찾아뵙겠습니다. 부디 건강하게 지내세요. 생각지도 않은 돈을 받으니 고맙기 그지없구려. 두 사람은 눈물을 흘리며 이별을 했고 우하영은 한양으로 떠났다.
합정은 우하영과 헤어진 후 그 고을에서 가난하지 않은 호라비 군관의 집에 들어가 더부살이를 했다. 그런데 그 군관이 여인의 총명함을 보고 반해 후처로 삼아버렸다. 합정이 군관에게 말했다. 혹시 전 부인이 쓰고 남은 재물이 얼마나 됩니까? 세상 모든 일을 명백히 하지 않으면 안 되니 한 해에 들어오는 곡식의 양은 얼마며 그릇과 다른 집기 등은 얼마나 되는지 모두 기록하여 제게 주십시오. 이미 부부가 됐는데 있으면 쓰고 없으면 그만이지 무엇을 염려하여 기록까지 하오? 그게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게 계속 부탁을 하자 군관은 합정의 말대로 기록해 주었다. 그러자 합정은 그 기록서를 상자에 넣은 후 살림을 부지런히 하여 재산을 점점 불려나갔다. 어느 날 합정이 장교에게 말했다. 제가 글자를 조금 알아서 궁에서 나온 조정의 관보를 읽기 좋아하는데 당신을 위해서라도 그걸 빌려올 수 있겠습니까? 군관은 합정의 부탁대로 조정의 관보를 빌려왔다. 합정은 그것을 읽으며 선전관이던 우하영이 주부로 경력을 쌓고 벼슬에 올라 관서 고을을 맡게 된 사실을 알게 되었다. 또 이후 빌려온 것에는 우하영이 어느 달 어느 고을에 사또로 임명을 받고 임금에게 하직 인사를 한 내용도 보았다. 얼마 뒤 합정은 군관에게 말했다. 이제부터 저는 여기에 있을 수 없으니 당신과 헤어져야 할 것 같습니다. 그 말에 놀란 군관이 이유를 묻자 합정은 이렇게 답했다. 무슨 연유인지는 묻지 마십시오. 갈 데가 있으니 제게 연연하지 마세요. 합정은 집안 물건들을 기록한 서책을 군관에게 건넸다. 일곱 해 동안 남의 계집이 되어 재산을 관리했는데 전보다 조금이라도 줄어든 게 있으면 어찌 편하게 떠나겠습니까? 다행히 전보다 줄지 않고 서너 배는 늘었으니 제 마음이 기쁩니다. 곧 합정은 군관과 작별한 후 사람을 사서 짐을 말에 실었다. 그리고 사내 복장으로 갈아입고 우하영이 있는 고을을 찾아갔다. 남장을 하고 우하영이 있는 곳으로 간 합정은 우하영이 사또로 부임한 지 겨우 하루밖에 되지 않았다는 것을 알고 있었다. 때문에 소송을 제기한 백성이라 둘러대고 관아에 들어갔다. 그리고 우하영을 만나 말했다. 비밀리에 아랠 게 있어 그러니 계단에 올라 말해도 되겠습니까? 이상하게 여긴 우하영은 이를 허락하지 않다가 마지못해 받아들였다. 그랬더니 합정이 또 부탁을 했다. 창문 근처에 가서 말해도 되겠습니까? 더 이상한 생각이 들었지만 허락을 했다. 이에 합정이 가까이 다가가 물었다. 나리 저를 알아보시겠습니까? 이곳에 새로 부임했는데 어찌 이 고을 백성을 알겠느냐? 혹시 어느 해 어느 곳에 부임해 있을 때 동거한 여인이 기억나십니까?
그 말에 우하영이 합정을 가만히 보다가 깜짝 놀랐다. 그리고 벌떡 일어나 합정의 손을 꽉 잡았다. 어찌 이런 모습으로 왔소? 부임한 지 이틀 만에 그대가 찾아왔으니 참으로 기적 같구나. 두 사람은 기쁨을 감추지 못하고 서로 지난 세월에 대해 이야기하며 회포를 풀었다. 그러면서 우하영이 부인을 잃은 사실도 알았다. 우하영은 곧 합정을 관아의 안채에 머물게 하고 살림을 맡겼다. 합정은 전 부인의 자식을 불쌍히 여겨 잘 보듬었고 종들도 법도에 어긋나지 않게 부렸다. 이처럼 감히 범접할 수 없는 위엄과 은혜로 대하니 집안 사람 모두가 흡족했다. 합정은 비변사의 서리에게 선물을 주며 달마다 나오는 조정의 관보를 얻어와 우하영에게 읽으라고 권했다. 또 당시 권력을 가진 사람들에게 선물을 정성스럽게 보내며 인심을 얻었다. 그 덕에 우하영은 당시 재상의 적극적인 추천으로 서너 고을을 맡게 되었고 가세도 점점 좋아졌다. 이후 합정은 윗선에 더 후하게 선물을 보냈고 우하영의 벼슬은 점점 올라가 절도사까지 이르게 되었다. 우하영이 팔십 살쯤에 고향에 돌아가 세상을 떠나자 합정은 정성을 다해 상을 치렀다. 초상을 치른 후 나흘이 지난 날 합정은 상주인 아들을 불렀다. 아버지께선 시골 무사에서 절도사라는 높은 벼슬까지 지내셨고 나도 이제 일흔이 넘는 나이까지 살았으니 여한이 없구나. 하늘이 도와 지금처럼 편안히 지낼 수 있었으니 내가 할 일은 이제 없는 듯하다. 지방 천민인 내가 무인의 첩이 되어 여러 고을에서 녹봉을 받고 살았으니 영화도 부족함 없이 누린 셈이지. 아버지가 계실 때는 내게 살림을 부탁해 어쩔 수 없이 맡아 돌봐왔다. 하지만 이젠 너도 이렇게 장성해 자식도 낳았으니 며느리가 살림을 돌보도록 하는 게 맞다. 나는 오늘부터 집안의 모든 일을 내려놓겠다. 이에 아들과 그의 부인은 울먹이며 사양했다. 집안이 이렇게 일어선 건 모두 새어머니의 공입니다. 우리는 그저 새어머니의 의지에 따랐을 뿐인데 어찌 이런 말씀을 하십니까? 그렇지 않다. 만약 이렇게 하지 않으면 집안의 질서가 제대로 서지 않는다. 그리고는 집기와 곡식의 수량 등을 빼곡히 기록한 서책을 건넸다. 또 아들 내외를 안방으로 옮기게 한 후 자신은 건너의 작은 방으로 가면서 말했다. 오늘부터 다신 밖으로 나오지 않겠다. 여인은 방문을 닫고 들어간 후로 물 한 모금조차 마시지 않았다. 그리고 그렇게 지낸 지 며칠 만에 세상을 떠나니 아들 내외와 다른 집안 사람 모두가 애통해했다. 자식과 친척들은 우하영의 묘 옆에 합정의 묘를 만들고 그녀의 공을 잊지 않고 제사를 대대로 지냈다.